60대 이후 견과류, 그냥 드시면 오히려 뇌가 늙습니다. 치매에 좋다고 매일 드시나요? 제발 그냥 드시지 마세요. 잘못 드시면 건강식이 아니라 오히려 내 몸을 공격하는 맹독이 됩니다. 억울하시죠? 건강하려고 먹은 건데. 하지만 인정해야 합니다. 60대가 넘으면 치아와 소화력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몸은 변했는데 먹는 습관만 그대로라면 그 딱딱한 견과류, 위장을 찌르는 돌멩이일 뿐입니다. 걱정 마세요. 비싼 영양제 다 필요 없습니다. 오늘부터 이것 딱 하나만 바꾸세요. 침침했던 머릿속을 10년 전처럼 맑게 깨우는 최고의 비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동반자 DJ 지혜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뇌를 지켜줄 5가지 정답부터 시원하게 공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아몬드, 둘째 땅콩, 셋째 호두, 넷째 브라질너트, 그리고 마지막 피스타치오입니다. 이름 듣고 보니까 지금 주방 찬장 어딘가에 다 있는 것들이죠. 하지만 오늘 방송 끝까지 안 들으시면 그 귀한 견과류들 다 갖다 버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사실 며칠 전 저에게 도착한 어느 구독자님의 짧은 편지가 제 마음을 너무 아프게 했거든요. 올해 67세 되신 박영자님 사연인데요. 자식들한테 짐 되기 싫어서 뇌에 좋다는 통아몬드를 매일 한 줌씩 챙겨 드셨대요. 그런데 며칠 전 여느 때처럼 아몬드를 씹다가 우지끈 하는 소리와 함께 어금니가 세로로 쫙 갈라지셨답니다. 치과에 가서 발치를 하시는데 치과 의자에 누워서 참 속상하셨다고 해요. 이빨이 아픈 것보다 내 몸이 이제 아몬드 하나 마음대로 못 씹는구나 하는 생각에 그렇게 서러우셨다고 합니다. 우리 지혜 가족 여러분, 이게 남의 얘기 같으신가요? 아닙니다. 지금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몸은 변했는데 먹는 방법은 젊을 때 그대로라면 건강식품은 오히려 흉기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박영자 님 같은 분이 다시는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독이 아닌 약이 되는 섭취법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세 번째 나오는 이 녀석은 모르면 정말 위험하니까 꼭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첫 번째 주인공, 사연 속의 그 아몬드입니다. 박영자 님처럼 통째로 와드득 씹어 드시나요? 60대가 넘어가면 치아에 눈에 보이지 않는 실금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 와드득 소리는 뇌가 깨어나는 소리가 아니라 내 소중한 뼈가 비명을 지르는 소리예요. 게다가 잘게 부서지지 않은 아몬드 조각은 위장에서도 소화가 안 돼서 영양분은커녕 가스만 차고 속만 더부룩해집니다. 이제부터는 바꾸셔야 합니다. 마트 가시면 슬라이스 아몬드라고 얇게 저민 거 팝니다. 아니면 통 아몬드를 믹서기에 살짝만 갈아서 드세요. 이걸 입안에 넣으면요, 마치 볶는 녹듯이 침이랑 섞여서 바사삭하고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이렇게 드셔야 소화 흡수율이 2배, 3배 올라가서 우리 뇌혈관 구석구석으로 영양분이 쭉쭉 뻗어나갑니다. 두 번째, 브라질너트. 이것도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항암에 좋다는 소문 듣고 마치 땅콩 주워 먹듯이 TV 보면서 한 움큼씩 드시는 분들 계시죠? 제가 지금 도시락 싸 들고 다니면서 말리고 싶습니다. 그거 건강식 아닙니다. 독극물이 될 수 있습니다. 브라질너트에는 셀레늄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과하면 무서운 부작용이 옵니다. 머리카락이 우수수 빠지고 손톱이 툭툭 깨지고 심하면 위장 장애까지 옵니다. 이건 맛있는 간식이 아닙니다. 아주 강력한 약이라고 생각하고 드셔야 해요. 제가 딱 정해드립니다. 하루에 딱 한 알. 정말 욕심나도 많아야 두 알입니다. 식탁 위에 그릇째로 올려두지 마세요. 오며 가며 집어 먹다가 큰일 납니다. 차라리 영양제 통에 딱 한 알씩 넣어서 아침에 약 드실 때 같이 드세요. 욕심 부리지 않고 딱 한 알만 드시는 게 진짜 지혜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가장 논란이 많은 녀석입니다. 바로 땅콩인데요. 뉴스에서 곰팡이 핀 땅콩이 간암을 일으키고 치매를 부른다, 이런 무시무시한 소리 들으셨죠? 그래서 찝찝해서 다 버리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땅콩 속 나이아신이라는 성분은요, 죽어가는 뇌신경을 심폐소생술하듯이 살려내는 정말 귀한 보물입니다. 이걸 곰팡이 무서워서 포기한다고요? 너무 아깝잖아요. 안전하고 똑똑하게 먹는 방법 제가 알려드립니다. 딱딱한 껍질 땅콩 대신 100% 무가당 땅콩 버터를 드세요. 버터, 살찌는 거 아니야? 걱정되시죠? 집에서 만든 거 말고 마트에서 파는 대기업 제품 드세요. 공장에서 곰팡이 독소 검사를 아주 엄격하게 통과했기 때문에 오히려 집에서 볶는 것보다 100배 안전합니다. 단, 돋보기 쓰고 뒷면 성분표 꼭 확인하세요. 설탕, 소금, 경화유 이런 거 들어간 거 말고 오직 땅콩 100%라고 적힌 것만 고르세요. 그 크림 같은 버터 한 스푼이 여러분의 뇌세포를 기름칠하듯 부드럽게 감싸줄 겁니다. 네 번째는 호두입니다. 사람 뇌랑 똑같이 생겨서 뇌에 좋다는 호두. 그런데 지금 댁에 있는 호두 어디에 두셨어요? 혹시 식탁 위나 햇빛 드는 찬장에 그냥 두셨나요? 지금 당장 가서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혹시 고소한 냄새가 아니라 오래된 기름 냄새, 쾌쾌한 페인트 냄새 같은 게 나나요? 그걸 쩐내라고 하죠. 그 냄새가 난다면 그 호두는 이미 죽은 겁니다. 산패된 호두는 몸속에 들어가면 염증 폭탄이 됩니다. 오히려 뇌세포를 공격한다고요. 아까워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쓰레기통에 버리세요. 그게 병원비 100만 원 아끼는 길입니다. 그리고 새로 사온 신선한 호두는 껍질 까자마자 밀폐용기에 꽉 담아서 반드시 냉동실로 보내세요. 호두의 영양분은 열과 빛에 약하거든요. 캄캄하고 차가운 냉동실만이 호두를 지켜주는 든든한 금고입니다. 먹기 직전에 꺼내서 시원하게 드시면 맛도 훨씬 고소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건 먹는 시간이 생명입니다. 바로 피스타치오인데요. 혹시 낮에 입 심심하다고 드시나요? 아닙니다. 이 녀석은 밤을 위한 친구입니다. 견과류 중에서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함량이 압도적으로 높거든요. 저녁 식사하시고 나서 입이 심심할 때 괜히 과자 부스러기 드시지 말고 피스타치오를 까 드세요. 물론 소금기 없는 걸로요. 이걸 드시고 주무시면 우리가 잠자는 동안 뇌 속에 쌓인 치매 원인 물질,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쓰레기를 싹 청소해줍니다. 잠이 보약이라는 말, 피스타치오와 함께라면 진짜가 됩니다. 자, 오늘 내용 하나하나가 생명수 같은 정보들이었습니다. 설거지 하시느라 깜빡하셨을까봐 마지막으로 딱 정리해 드릴게요. 아몬드는 이빨을 위해 슬라이스로, 브라질 너트는 약처럼 하루 한 알만, 땅콩은 곰팡이 걱정 없는 무가당 버터로, 호두는 쩐내 나기 전에 냉동실로, 피스타치오는 뇌 청소를 위해 저녁에. 사랑하는 지혜 가족 여러분, 박영자님의 사연처럼 우리는 누구나 나이가 듭니다. 하지만 조금 더 지혜롭게 늙어갈 수는 있습니다. 나중에 우리 손주들이 놀러 왔을 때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옛날 이야기도 잘해주시고 정말 똑똑해, 이런 소리 듣고 싶지 않으세요? 오늘 저녁 식탁부터 아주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그 작은 습관 하나가 10년 뒤 여러분의 존엄과 품위를 지켜줄 겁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내 친구, 내 형제들도 다 같이 건강하게 늙어갈 수 있도록 공유 버튼 눌러서 이 지혜를 꼭 나눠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건강 동반자 DJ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몸도 마음도 튼튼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